일하는 정치의 기본은 한마디로 공익을 위한 봉사입니다. 정치는 군림하는 권력이 아니라 사회에 대한 봉사, 즉 퍼블릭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치에서 꼭 필요한 것 한 가지만 들려고 한다면 바로 공공성의 회복입니다. 일하는 정치는 일하는 정당, 일하는 국회를 통해서 실현될 수 있습니다. 비대화된 정당 규모와 국고보조금을 이분의 일로 줄이면서도 효율적으로 일하는, 즉 작지만 더 큰 정당을 만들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작다는 것은 의석수가 작다는 것이 아니라 당직자 수가 작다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당이 얼마나 불투명하고 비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는지 국민들께서는 잘 모르실 겁니다. 비대화된 정당 규모와 국고보조금 지원 규모는 반으로 축소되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대신에 첫째, 모바일 플랫폼 정당을 통해서 조직 관리 인력과 비용을 축소하고, 둘째, 국민정책 공모대전, 커리어크라시 정당, 이슈크라시 정당 등을 통해서 국민과 함께 정책을 만들어가는 공유 시스템을 만들고, 셋째, 정당 외부의 현장 전문가의 역량과 그들의 연구 축적 결과를 적극적으로 협업하고 활용하는 네트워크 정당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작지만 더 큰 정당의 모습입니다. 또한 여기서의 핵심은 정당 투명성의 강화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정당법을 개정하여 매년 연 일 회 또는 이 회로 나누어서 국고지원금 사용 세부 내역, 입법 추진 및 통과 실적, 예산결산 심사 실적, 그리고 국민 편익 정책 개발 및 정치사업 실적 등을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해서 정당의 투명성 확보는 물론이고 일하는 정당을 견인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일하지 않고서는 버틸 수 없는 국회를 만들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총선에서는 선거혁명을 통해 구태 진영 정치를 몰아내고 국회법 전면 개정을 통해 제도적으로 일하는 국회를 강제해내야 합니다. 첫째, 상임위 소위원회 자동 개회를 법제화하겠습니다.
국회가 자동 개회되면 행정부에 대한 상시 견제가 가능해지고 행정부 입장에서도 국회의 예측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국회 홈페이지에 실시간으로 국회의원 출결 상황을, 상황을 공개하고 무단결석에 대해서 강력한 페널티를 부과하겠습니다. 일정 기준 이상 결석하면 세비 전액 삭감과 같은 방법으로 제재의 실효성을 높여야 합니다. 셋째, 현재 상임위원회 중심인 국회 운영체제를 소위원회 중심 체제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실무적이고 현장의 문제를 많이 다룰 수 있기에 국회의원은 공부 안 하면 제대로 질문하기가 어렵고 정부는 정부대로 세세한 부분까지 토론이 되는 만큼 정책 수립과 집행에 더 긴장할 수밖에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상설화입니다. 결산에는 관심이 없고 예산 따내기만 혈안이 되어 있는 현재 국회의 관행은 저같이 사회에서 기업이나 대학 행정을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커다란 문화 충격이었습니다. 결산에 관심이 없으니까 눈먼 돈이라는 소리가 나오고 낭비한 사람 잡아내지도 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다섯째입니다. 패스트트랙의 남용을 막겠습니다. 선진화법 조항 중에 신속 처리 안건 대상을 국가 안보나 국민 경제에 관련된 중대한 사안 등으로 한정시켜서 이 제도의 남용을 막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힘의 정치를 배격하고 대화와 타협의 정치 문화를 만들겠습니다. 신당은 국민 이익의 실현을 최우선에 두고 국회에서 투쟁하겠습니다. 정당과 국회의 제도를 바꾸고 문화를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일하는 정치로 행복한 국민과 공정하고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데 앞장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